사랑하고 존경하는 강남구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남구 재난안전대책본부장 정순균입니다. 일일 코로나19 신규 확진자 수는 지난 3일부터 5일까지 사흘 연속 60명대를 보이다가 어제 48명에 이어 오늘 44명으로 40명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감염 경로가 불분명한 이른바 ‘깜깜이’ 환자 비율이 최근 2주간 10.7%를 기록하고 있고, 산발적인 지역 감염의 고리를 끊어내기 위해서는 국민 모두 마스크 착용과 거리두기, 모임 연기 및 행사 취소 등 자발적인 노력과 참여 그리고 협조가 절대 필요합니다. 이와 관련 우리 강남구는 지난달 21일 감염병의 예방 및 관리에 관한 법률에 따른 집합금지 행정명령에도 불구하고 2600여 명이 모인 조합원 총회를 개최한 용산구 한남동 한남 3구역 재개발조합 조합장과 임원 13명을 어제 강남경찰서에 고발 조치했습니다. 다만 우리 강남구는 변호사의 법률 자문을 거쳐서 일반 조합원의 경우 집합금지 명령을 개별적으로 사전에 안내받지 못한 점 등을 고려해 고발 대상에서 제외했다는 말씀을 참고로 드립니다. 방역수칙을 잘 지킨 사례로 꼽힌 쿠팡 덕평물류센터의 경우 확진자가 이틀간 200여 명과 접촉했으나 단 한 명의 추가 감염도 없었는데, 종사자들이 마스크를 착용하고 거리 두기를 지켰으며 확진자도 증상 발생 뒤 이틀 만에 진단을 받아 접촉자 수를 확연히 줄일 수 있었다고 합니다. 또 버스 탑승 시에도 절반만 태우고 구내 식당에서도 칸막이를 설치하고 지그재그로 앉는 등 인원을 제한하는 것으로 알려졌는데, 즉 방역 수칙만 제대로 지켜도 고위험 시설에서도 감염 확산을 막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강남구는 코로나19의 지역 감염 확산을 막기 위해서는 선제적으로 무작위 검체 검사를 실시하는 것이 최선이라고 보고, 관내 택시, 마을버스 회사, 콜센터나 보험사 영업점, 다단계 업체 등 밀폐된 곳이나 밀집된 시설에서 근무하는 분들을 대상으로 샘플링 테스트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우리 강남구의 검사자 수가 지난 주말 3만 명대를 넘어섰는데, 이 같은 숫자는 조기 발견, 조기 차단의 감염병 대응 원칙에 따라 선제적으로 검체 검사를 벌이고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어르신 취약시설인 요양병원이나 요양원, 데이케어 센터에서의 감염 사태를 사전에 막기 위해서 지난 3월부터 어르신들과 종사자에 대해서 일주일 간격으로 무작위 검체 검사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또한 코로나19 사태 초기부터 모든 강남 구민뿐만 아니라 타 지역 주민들까지 증상 유무에 상관없이 원할 경우 모든 분들이 무료로 검체 검사를 받을 수 있도록 하고 있다는 말씀을 참고로 올립니다. 그러면 미미 강남 코로나19 7월 7일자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강남구 확진자 현황입니다. 지난 주말 농협은행 역삼금융센터 관련 확진자가 추가되면서 관내 총 확진자는 85명으로 늘었습니다. 강남구 확진자 현황을 자세히 들여다보시면 해외 유입이 40명, 국내 지역 발생이 45명인데 현재 강남구에서 감염 경로가 파악되지 않은 지역 자체 감염 사례는 아직까지 단 한 건도 없다는 말씀을 참고로 올립니다. 오늘 현재 우리 강남구가 관리하고 있는 자가격리자 수는 1328명으로 이 중 해외 입국자들이 1283명이고 국내 접촉자는 45명입니다. 우리 강남구는 해외 입국자들에 대해 입국 직후는 물론 자가격리 해제 후에도 또 한 차례 검사를 실시해 해외 입국자들로 인한 지역 감염 확산을 사전 차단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혹시 자가격리가 해제된 후 아직까지 검사를 받지 않으신 해제자 여러분께서는 강남구 보건소로 오셔서 재검사를 반드시 받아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오늘 강남구 보건소 선별진료소 검체 검사자는 30,740명입니다. 어제 204명의 검사자 중 해외 입국자 105명, 국내 거주자는 99명이었습니다. 그럼 여기서 연쇄 집단 감염을 막기 위해서 관내 고시원 334개소를 대상으로 매주 실시하는 모니터링 등 강남구의 주요 정책을 영상으로 보시겠습니다.
강남구는 코로나19 감염 취약시설인 고시원을 대상으로 매주 점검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관내 334개소 고시원에 마스크 착용과 손소독제 비치 등 방역수칙 준수 여부를 확인하고 발열이나 기침 등의 유사 증상자가 있는지 꼼꼼히 확인 중입니다.
강남구는 코로나19로 피해를 입은 관내 소상공인과 사회적 기업을 돕기 위해 지원을 아끼지 않고 있는데요. 연매출 2억 원 미만의 사업자에게 월 70만 원씩 2개월간 지원하는 자영업자 생존자금 신청이 지난달 30일 마감됐습니다. 5차례에 걸쳐 2만 912명에게 146억 3,840만 원을 지급 완료했고 나머지 부분은 7월 중 지급할 예정입니다. 또 구는 사회적 기업과 예비사회적 기업, 사회적 협동조합 등의 긴급 사업 개발비를 지원합니다. 관내 58개 기업을 대상으로 9일까지 접수를 받아 기업당 최대 2천만 원을 지급한다는 계획입니다. 구는 감염 취약계층의 건강안전을 위해 더욱 촘촘한 사회 안전망을 구축하고 있는데요. 지난 3월부터 어르신들이 이용하는 요양원과 데이케어 센터 24개소를 매일 현장 점검하고 있습니다. 종사자와 이용자의 출결을 비롯해 마스크 착용과 발열 체크, 한방향 식사 등 감염병 예방수칙 준수 여부 등을 체크하고 있습니다. 또 이용자와 종사자를 대상으로 꾸준히 코로나19 검체 검사를 실시 중입니다. 서울 시민이 꼽은 1등 청결도시 강남구가 쾌적한 생활환경을 조성하기 위해 공공이용시설의 정기적인 방역과 물청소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지하철 출입구와 지붕부터 버스 정류소, 학교, 공원 등 구민들이 많이 오가는 시설들을 소독하고 청소하는 건데요. 7월부터 이면도로 전용 물청소 차량 7대 등 11대를 추가로 도입해 총 21대의 물청소 차량으로 도시 환경 정비에 힘쓰고 있습니다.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에 따르면 지난 4일 기준 감염병 예방법 위반자는 1,071명이었습니다. 경찰 수사를 받은 1,071명 가운데 격리 조치를 어긴 사람이 478명으로 가장 많았고, 집합금지 위반 425명, 집회금지 위반 109명, 역학조사 방해 44명 순이라고 합니다. 언론 보도를 통해 보셨겠지만 우리 강남구는 최근 자가격리 기간 동안 격리 장소를 이탈해서 미국을 다녀온 23세 여성을 감염병 예방법 위반 혐의로 고발했습니다. 저는 강남구민의 건강 안전을 책임지고 있는 구청장으로서 자가격리자 관리에 소홀함이 있었던 점에 대해서 구민 여러분께 진심으로 사과의 말씀을 올립니다. 우리 강남구는 이번 기회에 자가격리자에 대한 보다 철저한 관리를 위해 담당 직원이 1일 2회 모니터링하고 매일 한 차례씩 불시에 확인 점검을 하도록 했다는 말씀을 참고로 드립니다.
또 우리 강남구는 이 같은 관련 사고의 재발을 막기 위해서 질병보건통합관리 시스템과 출입국 관리 시스템의 연계 등 제도 보완을 질병관리본부와 법무부에 요청했습니다. 이와 관련 정부는 격리 도중 불가피한 경우 제한적 출국 허용이 가능한지를 검토 중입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강남구민 여러분, 매달 둘째, 넷째 주 금요일 오후 3시 구민 여러분을 한 분 한 분 만나 소통하는 구청장과 함께하는 미미 데이트가 이번 주에도 개최됩니다. 구청 홈페이지나 더 강남 앱을 통해서 신청할 수 있으니 구민 여러분의 적극적인 참여를 바랍니다. 코로나19의 장기화 속에서도 대다수 구민들께서 불평과 어려움을 무릅쓰고 묵묵히 정부 시책에 따라주시며 높은 시민의식을 보여주고 계신 데 대해서 구청장으로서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저희 강남구 전 직원은 구민 여러분의 건강 안전을 지켜드리기 위해서 마지막 순간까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그리고 침체된 지역경제를 살리는 다양한 방안을 마련해 시행해 나가겠다는 약속의 말씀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